안녕하세요. 운세곰입니다. 오늘은 가볍지만 재미있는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도화살은 없어도 타고난 미남미녀 사주들, 진짜 얼굴값 하는 사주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외모하면 도화살을 떠올리곤 하는데요. 사실 도화살 없이도 뛰어난 외모와 분위기를 타고나는 사주 오행의 구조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미남미녀 확률이 높은 사주 케이스 top3에 대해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먼저 첫 번째 뛰어난 외모를 타고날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 바로 신금일간의 경우입니다. 신금은 물상적으로 보석, 다이아몬드와 같은 기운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즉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 금속처럼 날카롭고 빛나는 매력을 의미합니다. 특히 신금일간이면서 금과 수의 기운이 사주 내에 잘 조화된 명식이라면 마치 보석이 물에 씻긴 듯한 분위기, 맑고 투명한 피부, 선이 또렷한 얼굴형, 이런 이미지가 얼굴에서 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사주들 뭐랄까요? 하얗거나 이목구비가 굉장히 뚜렷한 세련된 분위기를 풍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신금일간 분들 실제로 연예계 대중업에 종사하고 있죠. 네, 다음은 두 번째네요. 뛰어난 외모를 타고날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 바로 사주 8글자 안에 관성이 강한 구조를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사주에서 관성이 강하면 정관편관이란 글자가 많으면 외모적으로 남성에게 호감 가는 느낌을 타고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제 사주에 편관이 강하고 사주 전체가 조화롭게 정리된 경우 굉장히 강렬하고도 매력적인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고요. 이때 이제 관성의 분위기를 따로 구분하자면 정관이 발달된 사주의 구조는 인상에서 주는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기품 있는 외모로 이어질 수 있고요. 또 편관이 발달된 구조는 매력적이고 묘하게 섹시한 인상을 주는 외모로 구분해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이런 관성 발달 사주를 가진 분들 실제로 서비스직 역시 연예계 대중을 상대로 하는 직업군에서 자주 발견되며 역시 이성의 인기를 끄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를 정리하면 관성 발달 사주는 대중적인 아름다움, 인기를 동반하는 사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세 번째 뛰어난 외모를 타고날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 을목이나 계수일간을 가진 사주 구조입니다. 먼저 을목은 가늘고 부드러운 풀이나 화초를 상징하죠. 남녀를 불문하고 이 을목일간은 여리여리한 외형, 부드럽고 귀여운 이미지, 다정다감한 첫인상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데요. 이제 을목이 화를 보는 목생화 구조가 잘 이루어지는 명식의 경우라면 이는 마치 햇살 아래 빛나는 새싹처럼 화초처럼 맑고 청아한 또 단아하고 매력적인 미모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전에 제가 언급했듯이 계수일간인데요. 계수는 이제 안개, 이슬, 빗방울처럼 부드럽고 은은한 물의 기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유금 같은 글자가 사주에 함께 들어오면 이런 사주들, 계수가 금을 본 사주들 수려하고 특히 피부가 깨끗한 외모적으로 맑은 분위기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한마디로 눈빛도 뭐랄까요? 묘하게 우수에 찬 듯한 눈동자, 흔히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감성이 계수다. 감성을 건드리는 얼굴형이 계수에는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정리하면 을목과 계수 모두 공통적으로 잔잔한데 한번 보면 기억에 남는 얼굴, 감성형 미인 혹은 분위기형 미남미녀가 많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오늘 말씀드린 얼굴값 하는 사주는 타고난 오행의 조화와 구조 자체가 외형적 아름다움으로 연결되는 케이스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더해 도화까지 있다면 굉장히 강한 인기인자를 많이 가진 사주다. 이렇게도 해석을 덧붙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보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보다 더 심화된 사주에 의해 보다 더 다양한 콘텐츠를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여러 편의 운세곰 멤버십 영상이 독점으로 공유되고 있으니까요. 아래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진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